백봉오골계가 이제 태어난 지 2주 정도가 지났습니다. 15, 16, 17, 7, 24. 네. 2주 정도 지난 백봉오골계가 모습이 정말 많이 변했죠. 솜털이 다 빠지고 이제 깃털이 새롭게 생기면서 하얀색 예쁜 깃털들이 이제 다시 나고 있습니다. 백봉오골계는 꼬리 깃털이 아주 특이합니다. 그래서 꼬리가 일반 닭처럼 꼬리 깃털이 길쭉하게 빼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동그랗게 솜뭉치처럼 그렇게 나 있죠. 그래서 백봉오골계는 꼬리 깃털이 현재 새롭게 아주 예쁘게 하얀 솜털, 솜뭉치처럼 나고 있습니다. 백봉오골계는 볕이 일반 닭처럼 볕이 이렇게 위로 솟아난 볕이 아니라 호두관이라고 해서 볕이 좀 이렇게 뭉툭한 볕이 있습니다. 그래서 부리 위의 부분을 잘 보면 까만색 볕이 지금 현재 올라오고 있는데 볕 모양이 아주 특이하죠. 까만색 슈퍼오골계 병아리도 현재 3마리가 잘 자라고 있습니다. 쪼네. 2주차 된 백봉 오골계들은 이제 덩치도 아주 많이 자랐고 먹이 활동도 아주 활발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제 손가락을 쪼네. 현재 백봉 오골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18마리 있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18마리. 백봉 오골계는 18마리, 슈퍼 오골계, 까만색 슈퍼 오골계는 3마리, 총 21마리의 병아리가 이 병아리 이렇게 육추 상자 안에서 현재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집 안에서 이렇게 베란다에, 낮에는 베란다에 놔두고 밤에만 이제 추우니까 제 방에 놔두고 이렇게 현재 아파트에서 키우고 있는데, 병아리 상자 속에서 21마리의 병아리가 좀 좁겠죠. 아무래도 살고 있습니다. 한 12월 둘째 주 정도 되면 이제 부화된 지 한 달여 정도가 지나고 나면 닭장이 있는 곳에 저희 부모님 집에 보일러실로 이동해서 조금 더 넓은 곳으로 큰 고무다라이 거기에다가 좀 키워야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들고, 12월 말쯤 되면 두 달여 정도 지나게 되면 이제 추운 한겨울이겠지만 닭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백봉오골계 이 병아리를 분양 중에 있으며 제 유튜브에다가 백봉오골계 병아리를 현재 판매를 하는 영상을 제가 현재 올려 두었습니다. 한 마리당 7,000원인데 현재 2주령이 지났기 때문에 그래서 2주령 지난 후부터는 한 주당 1,000원씩 인상이 되어서 현재는 마리당 8,000원으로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주마다 가격이 아마 1,000원씩 인상될 것 같고요. 백봉오골계를 키워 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따뜻한 봄이 되면 종란값도 알값도 비싸고 병아리 값은 당연히 더 비쌀 겁니다. 지금은 겨울이라서 병아리를 키우거나 하기가 이제 좀 비수기라고 할까요? 예, 그렇지만 병아리 육주통이 있다거나 불만 있으면 열전구를 달아줄 불만 있다면 겨울에도 얼마든지 잘 키울 수 있고요. 특히 일반 닭들은 어차피 겨울에 알을 잘 안 낳습니다. 추워서 휴란을 많이 하기 때문에 따뜻한 봄이 되면 본격적으로 알을 낳게 되거든요. 그래서 겨울 동안에 병아리를 잘 키워 올리면 따뜻한 봄이 되었을 때 바로 우리는 이제 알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특히 병아리를 겨울에 키우는 걸 참 좋아합니다. 오, 날아다니네. 백봉오골계는 발가락이 5개입니다. 5개. 발가락을 자세히 보면 발가락이 이제 5개가 됩니다. 일반 병아리는 발가락이 4개입니다. 오. 집에서 키우면 냄새가 나지 않느냐 하는데 냄새 납니다. 냄새가 나는데 이제 매일매일 이제 그 배변판을 갈아줍니다. 이렇게 보면 배변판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예. 오, 진짜 많이 쌌네. 배변판을 갈아주고요. 그 다음에 EM이나 살균제 같은 것들도 분무기로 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뿌려줍니다. 그렇지만 냄새가 안 날 수가 없고요. 그래서 베란다에다가, 안방 베란다에다가, 얘들을 낮에는 놔뒀다가 베란다에 놔두고 이제 베란다 문을 열어둡니다. 쫙 열어두고 나서 이렇게 밤이 되면 제 방에 놔두죠.
병아리를 계속 키울 수는 없습니다. 집안에서. 냄새도 냄새거니와. 그래서 병아리가 특히 온도에 민감하기 때문에 집안에서 부화시켜서 탄생으로부터 시작해서 온도를 맨 처음에는 아주 따뜻하게 하죠. 30 거의 5도, 30도에서 35도 사이로 전구를 틀어놓고 계속 키우지만 서서히 서서히 온도를 좀 낮춰줍니다. 그래서 병아리들이 현재 실제 온도에 적응이 되도록 그렇게 키우기도 합니다. 그리고 옥시마이신 항생제를 물에 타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먹입니다. 비타민 유산균 같은 것들도 사람들이 먹는 비타민 유산균 같은 것들도 마찬가지로 물에 타고 사료에도 비타민 가루를 타서 먹입니다. 사람이 이렇게 건강관리를 위해서 먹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닭도 마찬가지입니다. 단 병아리이기 때문에 사람이 비타민을 한 포를 먹는다면 병아리는 한 3분의 1포에서 절반 정도만 물에 태워주거나 하면 되겠죠. 병아리들은 수시로 밥을 먹는 것이 아니고 먹을 때가 있습니다. 아직은 잠을 많이 자죠. 잠을 많이 자다가 뭔가 이제 충분히 잠을 자고 깨었을 때는 일제히 먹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먹이는 병아리 사료를 인터넷에서 사서 주는 것이 좋습니다. 병아리 사료는 안에 여러 가지 이제 항생제도 들어있지만 여러 가지 영양물질들, 병아리가 성장하는 데 필요한 영양소들이 잘 배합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큰 어미닭 사료를 줄 수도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병아리 사료를 먹이는 것이 병아리 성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우, 호기심에 엄청나게 쪼네요. 이간의 백봉오골계 병아리들의 새 주인이 얼른 나타나서 병아리들이 좋은 환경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서 알도 숨풍숨풍 낳고 주인에게 기쁨을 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제가 혼자 키우기에는 너무 많아서 분양을 현재 하고 있지만 겨울이기도 하고 아직 너무 어린 병아리여서 아직까지는 주문 주시는 분이 잘 없지만 이제 어느 정도 2주 정도 컸고 했기 때문에 병아리 덩치도 크고요. 그래서 이제는 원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우, 이놈 봐라. 휴대폰 보고 계속 쪼네요. 이 녀석들.
깃털이 이제 솜털이 깃털로 바뀌고 이제 어느 정도 다 깃털이 자라면 아주 뽀얗게 예쁠 겁니다. 오골계이기 때문에 깃털은 하얗지만 몸 빛깔은 까맣습니다. 안에 몸 색깔은 까만색입니다. 백봉 오골계는 제가 유튜브에도 소개했지만 닭 품종 중에서 가장 보신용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 그래서 동의보감부터 시작해서 옛날 궁중에 왕이 드시던 그런 닭 품종이 됩니다. 그래서 백봉 오골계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의학 연구 자료들은 정말로 많이 있습니다. 백봉 오골계가 다른 닭에 비해서 덩치는 좀 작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큰 닭을 키워서 뭐 잡아먹거나 할 때 살이 많거나 이렇게 먹을 것이 풍성하면 좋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를 먹더라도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도움이 되고 또는 약리적인 작용들이 그런 닭들을 먹는 것이 훨씬 더 이제 가치가 있다고 보고요. 그런 의미에서 백봉 오골계가 참 인기가 많습니다. 2주 정도 된 백봉 오골계가 이 정도 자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2주 정도가 더 이제 키우고 나면 이제 집을 떠나서 아파트를 떠나서 큰 닭들이 있는 양계장이 있는 곳에서 또 한 달 정도를 더 실내 보일러실에서 크다가 1월경에 1월 초에 엄동소란이지만 바깥으로 닭장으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21마리 병아리들이 끝까지 중간에 죽거나 하지 않고 병들지 않고 따뜻한 봄이 될 때까지 잘 살았으면 하는 바람을 해봅니다.